차라리 그렇게 플레이해볼걸. 이번엔 그렇게 한번 가볼게요. 네, 그러게요. 그런 와타루가 그래도 잡아주긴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치만 굳이 풀어줄 필요는 없긴 하다. 그쵸? 이것도 근데 레이드마인님 은근히 밴 픽 잘 풀면은 될 것 같은데. 민용님 안녕하세요. 아, 얘 밴 안 당하는 것 같아. 그냥 딴 애부터 집어. <laughs> 잠깐만. 아, 이러면 잠깐만.
아, 진짜. 와타루요? 아, 근데 어차피 1픽 지금 요슈아로 지금 제가 가고 있기 때문에 뭐. 순서요? 뭐 캐주얼 그거요? 이 막판하고 저 오늘은 내일 좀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좀 쉬려고 그랬는데, 아니면 아이도스님 계정 제가 좀 있으십니까? 아, 잠깐만, 이걸 어떻게 해야지. 아, 한번 보죠. 이거 하고 어차피 막판하고. 아, 지금 이거 되게 많이 했어요. 그리고 또 레이덴님 거. 그래도 와타로 괜찮은 것 같, 아, 잠깐만. 괜찮은 것 같은데. 많이는 했는데 생각보다 요샤가 더 많은 걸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 꼬부기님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단일기 드셨네요. 호라. 보기 드문 단일기를 드셨군요. 근데 이거 뭘 잡아야지 이기는 거지 이건?
まったくもう。
일단은 마법 호의를 안 드셨어요, 선생님이. 요 말은 일단 제가 들어갈 군형은 있습니다. 아니요, 이거 시청자분 아이디예요. 제 아이디 아닙니다.
行きましょう。
제 아이디가 아닙니다, 선생님들. 아, 이 자식이 지금 인술 쓰겠죠, 그러면? 인철님이? 아니요, 아니요. 제가 이거 막 판다는 이유는 제가 딴 계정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뭐지? 그거 하려고 하는 거예요. 뭐야. 그 뭐야. 쉬려고 하는 겁니다. 아, 잠깐만. 이러면은 거리가 안 닿나? 지금이다, 와타루. 에이, 에이, 짜샤. 죽네? <laughs> 원래 탱 때리러 왔습니다, 선생님들. 탱 때리러 온 거예요. 원래 탱 때리러 왔습니다. 제가 원래 얘 때리려고 했는 게 아니라 원래 탱 때리러 온 거예요. 보셨죠? <clears throat> 원래 목적지로 딱 됐어요, 지금. 원래 딱 탱 때리려고 했는데 마침 또 <clears throat> 원래 탱 때리려고 제가 딱 노렸습니다. 그거 뭐지? 버티기도 한다던데요. 제가 듣기로는. 그런 소문을 들었습니다. 버티기도 한다는.
もうちょっとしっかりしてよ。見る目はあるわね。まったくもう。もうあなたのことよ。
그 성벽에서 그 뭐야 날개 끼고선 탱이 그러니까 방이 엄청 좋으면 산다고도 하던데? 강날로 성벽에서. 소문인가? 이게 뭐지 갑자기?
이러면 그냥 이렇게라도 써먹으면 되지. 아, 그렇답니다. 가끔 산답니다. 근데 와타루도 진짜 그래도 되게 그거네요. 되게 장점이 많네, 캐릭이. 뭐야? 보금 아닌가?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